오십 대 은퇴 후 생활비 절반으로 줄이는 다섯 가지 지혜. 많은 분들이 은퇴하면 소득이 줄어드는 것을 걱정합니다. 하지만 소득만큼 중요한 것은 생활비를 얼마나 줄이고 효율적으로 관리하느냐입니다. 오늘은 은퇴 후 생활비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는 다섯 가지 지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소비 습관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은퇴 전에는 소득이 있으니 무심코 쓰던 돈이 많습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반드시 소비를 기록하고 필요 없는 지출을 줄여야 합니다. 커피값, 구독 서비스, 택시비 같은 작은 지출도 모이면 큰 돈이 됩니다. 소비를 기록하는 습관 하나만으로 생활비가 이십 퍼센트 이상 줄어듭니다. 두 번째는 주거비를 줄이는 것입니다. 큰 집에서 살면 유지비와 관리비가 많이 듭니다. 은퇴 후에는 생활 규모에 맞는 집으로 옮기거나 불필요한 공간을 줄이는 것이 현명합니다. 전기세, 관리비, 세금까지 줄어들기 때문에 생활비 절감 효과가 큽니다. 세 번째는 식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것입니다. 외식을 줄이고 직접 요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큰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특히 제철 식재료를 활용하면 건강도 지키고 비용도 줄일 수 있습니다. 식비만 관리해도 생활비 절감 효과가 크게 나타납니다. 네 번째는 교통비를 줄이는 것입니다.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꼭 필요한 경우에만 차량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또 전기 자전거 같은 대체 수단을 활용하면 교통비를 절약할 수 있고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여가비를 현명하게 쓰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여가 활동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꼭 돈을 많이 쓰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도서관, 공원, 무료 강좌, 자원봉사 같은 활동은 돈이 거의 들지 않으면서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생활비를 줄이는 다섯 가지 지혜는 소비 습관 점검, 주거비 절감, 식비 관리, 교통비 절약, 그리고 여가비 현명한 사용입니다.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은퇴 후 생활비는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은퇴 준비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만이 아니라 지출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씩 바꿔나가면 은퇴 후에도 충분히 여유롭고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습니다.